네, 첫 번째 문제를 같이 봅시다. 보시면은 뭐 양수 조건을 준 건 아마 제곱근 때문에 그런 것 같고, 합하고 곱을 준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이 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그렇다면은 네, 뭐 지금 중3 문제긴 한데 이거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여러 가지 방정식에서 대칭식 문제죠. 합하고 곱이 있으면은 그 값은 어찌됐든 구할 수 있습니다. 저 합과 곱을 만족시키는 2차 방정식 근과 계수를 만든 다음에 근 두 개 구하면 나와요. 그렇게 값으로 구할 수가 있는데, 그런데 뭐 그렇게 AB 값을 구해서 대입해서 풀란 문제는 아닌 것 같고 <clears throat> 네, 이 상태에서 한번 풀어보자면 루트가 뭐 이렇게 더하기가 합쳐지진 않으니까 좀 분리한 다음에 계산을 해봅시다. 그럼 다 분리한 다음에 이제 루트 B, 루트 2, 루트 A 뭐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되겠죠. 다 양수니까. 그 다음에 이제 루트 2로 묶어서 루트 b분의 루트 a, 루트 a분의 루트 b 이런 식의 문제로 생각을 해보죠. 그러면 네, 그냥 여기를 통분하고 나면 루트 a 곱하기 루트 b니까 그건 그냥 합쳐질 수 있겠죠. 그 다음에 a, b 뭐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대입하면 문제가 풀립니다. 그런 것을 예상하고 식을 정리해 가는 거예요. 2차 방정식 근과계수관계에서 뭐 이런 거 주고 <clears throat> a분의 b 더하기 b분의 a를 구하시오 이런 식의 문제하고 좀 비슷하다고 해서 눈치챌 수 있으면 됩니다. 네, 뭐 1번은 그렇게 식만 잘 정리하면 되는 거고, 2번 문제를 보죠. 2번은 이건 뭐 새롭게 정의된 연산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는 건데, 이 별표란 연산에 대해서 뒤에 거에다가 루트 5배에서 이제 두 개를 빼라 라는 식으로 연산을 만든 거예요. 그럼 거기에 맞춰서 이걸 계산을 하면 되겠죠. 자, 이게 조건인 것 같아요. 이걸 만족시키는 유리수 AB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유리수라는 것도 조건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이제 질문은 이 별표 B 루트 5를 구하라고 했는데, 질문엔 A가 없네? 이 계산하려면 이제 뒤에다는 루트 5배를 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다 루트 5배 하면 5b가 될 거야. 그거하고 앞에 거하고 이렇게 빼서, 그러니까 이걸 구하는 문제인 거고, 얘는 그런 식으로 하면 a 빼기 2 루트 5 이렇게 될 테고, 여기는 4 빼기 루트 5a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걸 정리하면, 정리하는데 이제 유리수 조건에서 정리를 하는 거니까 뭐 무리수 부분이 있는 거하고 유리수 부분만 있는 거하고 나눠서 정리를 해야겠다라고 판단을 해야겠지. 그래서 a 빼기 4, 이게 유리수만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루트 5, 그 다음에 플러스 루트 5, 그럼 이제 여기를 루트 5로 묶으면은 a 마이너스 2 루트 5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은데, 그게 b라고 이렇게 정리해서, 그럼 당연히 유리수 부분끼리 같을 수밖에 없고, 이 우변은 무리수 부분이 없으니까 여기는 0이 될 수밖에 없어 라는 식으로 접근하는 문제죠. 요새 가장 간단한 버전이 이런 거 아닐까? A 더하기 b 루트 5는 2 더하기 3 루트 5일 때 유리수 AB를 구하시오 라고 하면은 뭐 A가 2고 B가 3이다 이렇게 푸는 거하고 똑같은 형태의 문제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럼 뭐 A 값이 나오고 그거 대입하면 B 값이 나오니까 예, 원하는 걸 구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 문제를 봅시다. 식을 하나 주고 자연수란 조건도 줬어. 이것도 조건이에요. 네. 뭐 이제 이게 조건이고, 그때 질문이 x 더하기 y의 가장 작은 값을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할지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자연수로 뭐 이런 게 계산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는가 라고 바로 생각을 하자면, 여기에는 루트가 하나만 있고 여기가 루트가 두 개 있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가 이제 왜 <clears throat> 루트 2하고 루트 3 같은 건 이게 계산이 끝난 거죠. 더 이상 계산이 안 되죠. 동위항 같은 개념으로 뭐 이렇게 해서도 더 이상 계산 안 되고, 둘 다 3일 때만 계산이 되잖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쪽에 하나고 이쪽에 두 개니까 이 뒷부분이 똑같아야 되지 않을까? 그런 식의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여기가 몇 루트 3이 돼야 될 것 같고, 그렇게 되기 위한 어쨌든 나는 가장 작은 값을 구하는 거니까 얘가 2 곱하기 3이면은 2 루트 3이 되겠는데, 그죠? 그게 생각할 수 있는 가장 작은 값일 거란 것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2 루트 3 더하기 3이니까 루트 3이니까 3 루트 3이 될 테고, 3 루트 3은 루트 27이니까 이제 max는 뭐 27이겠지 라고 해서 문제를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제일 작을 때는 27 더하기 6이어야 되나 봐요. 네. 이렇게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문제를 봅시다. 4번은 조건이 분수식으로 줬고, 그 다음에 네, 이것의 정수 부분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요. 네, 이것의 정수부분은 그냥 가우스 기억나십니까? 가우스가 정수부분이라는 뜻이었거든요. 뭐 그 값 구하는 거하고 똑같은 질문입니다. 좋아요. 이 조건 가지고 쟤를 어떻게 풀지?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글쎄요. 뭐 어떻게 할까? 고민이 되는데, 이 부분이 우리가 가장 공부가 안 되는, 이런 식의 문제가 공부가 안 되는 부분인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냥 우리가 수학 문제를 풀 때 미지수 개수하고 조건 개수가 똑같으면 문제가 풀린다, 그 정도 사실은 알고 있어요. 그럼 지금 이 조건은 미지수 개수는 두 개인데 조건은 하나인, 조건이 하나 부족한 상황이에요. 여기에 대해서 교육과정에서 별 언급이 없는데 문제는 나오는 뭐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조건 개수가 미지수 개수보다 하나 적으면 뭐가 나오냐면, 뭐 이건 겁내 강조해도 아마 여러분이 이걸 마주칠 일이 거의 없어서 까먹게 될 텐데, 관계식까지밖에 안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게 그 상황이에요. 미지수 두 개인데 식 하나인 거. 그러면 관계식 나오죠?
뭐 y는 3x 이런 것도 네, 미수 두 개 대 식 하나인 거예요. 관계식까지 나와요. 근데 이게 예를 들어서 여기다 이렇게 쓸까? 이렇게 상수항이 없이 비율적으로 관계식이 만들어질 때가 있어요. 뭐 3배다 이렇게. 이렇게 되면 뭐 2배다라고 못하잖아. 그지? 이렇게 비율로 되면 이 분수식이 이게 비율이거든. 비율이 풀립니다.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자, 아직 무슨 말인지 몰라도 이제 제가 지금부터 풀면은 그게 무슨 말인지 깨닫게 될 거예요. 한번 풀어볼게요. 이렇게 곱하겠죠? 분모를. 그럼 2x-3y는 15x-12y 이렇게 돼요. 그래서 x 이쪽으로 y 저쪽으로 넘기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13x가 11y 이렇게, 아, 9y 감사합니다. 맞죠? 계산 맞게 했나요? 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관계식까지 지금 나온 거예요. 근데 이게 비례식인 거예요. <clears throat> 무슨 말이냐면 어떻게 쓸까? x로 좀 나눠서 써볼까? x분의 y는 x 이쪽으로 나누고 9 이쪽으로 나누면 9분의 13? 뭐 이런 식으로. 또는 뭐 x 대 y는 9 대 13? 아니면은 y는 9분의 13x? 어느 쪽이든 상관없어요. 네. 저는 지금 이렇게 써서 여기 분자 분모를 x로 나눈 다음에 풀어볼까 싶은데, 그럼 얘가 어떻게 될 거냐면은 루트 여기 분자 분모를 x로 나누면 2 빼기 x분의 y 2 더하기 x분의 y. 그래서 x분의 y 대신에 9분의 13 집어넣어서 계산할 수 있을 거라고. 근데 아마 여러분들은 여기서 y는 9분의 13x 이게 더 편할 것 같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정리하는 게, 이 상태로 대입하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루트 2x 마이너스 9분의 13x 2x 플러스 9분의 13x 이렇게 된다고. 이 두 개 여기다가 9분의 13 넣을 거니까 두 개 결과값이 또 똑같을 것만 예상해보세요. 똑같겠죠? 네. 뭐 이런 식으로 풀린다고요, 이 문제가. 근데 이렇게 풀리는 것을 중학교 때든 고등학교 때든 우리가 마주칠 일이 거의 없어서 되게 이 생각을 못하게 되는, 그러니까 그냥 뭐 조건을 정리하다가 우연찮게 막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대입해서 예, 왠지 풀다 보니 풀린 느낌으로 풀게 될 거예요. 이런 게. 어쨌든 네, 여기 x가 다 똑같으니까 이제 x는 다 약분돼 버릴 테고, 뭐 분자분모에다 다 9를 곱하면 18 빼기 13분의 18 더하기 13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계산이 됩니다. 네. 뭐 그걸 계산하시면 됩니다. 5분의 31이냐? 답도 안 예쁘네. 혹? 네. 정수분 구하라고 했구나. 답은 예쁠 수 있겠다. 이것의 정수분 구할 거니까. 5분의 30이면은 루트 6점 얼마지? 그죠? 루트 6점 얼마면은 2점 얼마다. 그죠? 정수분이 2겠네요. 이렇게 나오긴 하겠네요. 이게 수학하 유리함수 직전에 유리식이 있거든요. 거기 문제로도 나옵니다. 분수식 문제에서 비율을 알면 풀 수 있다. 그런 식으로 나오곤 합니다. 는 정사각형의 넓이를 알 때 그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뭐 제곱근이 될 수 있다. 그런 식의 얘기예요. 넓이가 5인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루트 5다. 그 말이라고요. 그걸로 문제 푸는 겁니다. 자, 풉시다. 그러면은 여기 길이는 루트 5, 여기 길이는 루트 10, 여기 길이는 루트 20, 루트 20은 2루트 5 이렇게 된다고요. 그래서 이제 수직선 위에 있으니까 자, 여기 좌표 A, 여기 좌표 B, 여기 좌표 C, 여기 좌표는 루트 5일 테고 여기 좌표는 루트 5 더하기 루트 10일 테고 여기 좌표는 이거 3개 다 더하면 3루트 5 더하기 루트 10이겠다. 네. 그리고 이거 앞에 두 개 더하고 뒤에 거 빼라고. 그게 질문이에요. 그럼 2루트 5 빼기 3루트 5니까 마이너스 루트 5가 나오고 그 다음에 루트 10하고 루트 10 없어지니까 이게 답이네요. 그 다음에 10번 봅시다. <clears throat> 아, 6번 봅시다. 6번은 점을 네, 일정하게 찍고 그 그림을 그려놨네요. 그리고 이제 그 오각형 넓이 구하라고 했어요. 이렇게 비스듬한 네, 넓이는 어떻게 구하겠습니까? 간단하게 한번 대답해 볼래요? 어떻게 구할까요?
제사각형이에요.
네.
삼각형의 넓이.
그렇죠. 우리가 넓이 구하기 쉬운 것은 반듯반듯한 도형이니까 반듯반듯한 도형을 예, 가지고 이걸 재해석해서 푸셔야 됩니다. 그렇게 풀어봅시다. 이건 너무 비스듬하니까 일단 반듯한 도형 바깥쪽 직사각형 있죠. 이건 값을 구할 수 있겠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점은 6개지만 칸수는 하나 적죠. 네. 그 다음에 여기는 4칸. 그러니까 전체가 20인 거죠. 거기서 이 바깥쪽을 좀 빼봅시다. 빼본데 여기 바깥쪽은 네, 1, 1이니까 넓이가 2분의 1인 걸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2, 3이니까 넓이가 3이겠죠. 여기는 3, 1이니까 넓이가 2분의 3이겠네. 여기까지 잘 뺐는데 이제 여기가 조금 귀찮겠다, 그죠? 근데 거기도 이렇게 삼각형 두 개 나누세요. 나누면은 4, 1이니까 넓이가 2고 3, 1이니까 넓이가 2분의 3이고 뭐 이렇게 해서 2는 빼고 2분의 3도 빼고 계산하면 답이 나옵니다.
간격이
간격이 <coughs> 말하자면 이렇게 된다고요.
루트 6 이렇게.
근데 이제 간격이 1이 아니고 이쪽이 이제 루트 6이고 저쪽이 루트 2가 되는 거니까 네. 근데 처음부터 5루트 6, 4루트 2 이렇게 풀면은 여기 너무 불편할까봐 일부러 선생님이 이렇게 풀고 그 다음에 생각해보세요. 삼각형, 뭐 직사각형 넓이가 있는데 넓이는 직사각형이 제일 쉬우니까 예, 이게 1, 1인 줄 알았는데 이쪽이 사실은 루트 6이고 이쪽이 사실은 루트 2야. 그렇게 확대를 했다고 생각해보세요. 길이를. 그러면 그 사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되냐면 그냥 루트 6배 루트 2배를 해주시면 돼요. 그죠? 네. 그러니까 이 도형을 이제 가로 방향으로 루트 6배 하시면 각 간격이 루트 6이 돼요. 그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세로 방향으로 루트 2배로 확대하면은 각 간격이 루트 2배가 돼요. 그리고 이렇게 가로 방향으로 루트 6배 하는 순간 넓이가 루트 6배가 되겠죠? 뭐 맞아, 밑변이 루트 6배가 되는 거니까. 루트 2배 하는 순간 이제 높이가 다 루트 2배가 될 테고요. 그래서 이렇게 풀면 된다 라고 설명하고자 했던 게 이제 선생님의 빅피처였다고. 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쫄리니까 후딱 한번 계산해 봅시다. <clears throat> 자, 여기 2가 좀 있다. 여기 2 집어넣자. 어차피 2분의 1 완전히 해소가 안 되네. 그지? 2를 집어넣어서 마지막에 루트 3배만 해보자. 2 집어넣으면 40 빼기 1 빼기 6 빼기 3 빼기 4 빼기 3 이렇게 됐네. 10, 7. 예, 40에서 17 빼면은 23, 루트 3 이렇게. 네, 4번에 있네요.